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.
구미 입장이
아, 그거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어, 서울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지방의 모든 도시가 붕괴돼 가는 거야. 그걸 알아야 돼요.
그게 몇 년 전부터.
지방에 몇 년 전부터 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지방의 중소도시들이 공황 상태에 들어가 서서히. 그래서 지방 도시에 있는 사람들 가서 보면 눈동자가 전부 힘이 없어. 왜 그러냐? 집이 내놔도 팔리길 하나, 무슨 집에 월세를 세가 들어오나, 무슨 상가 임대가 있나 다 나가버려. 어디로 가냐? 서울 경기 쪽으로. 다 왜? 나라가 경기가 없을 때는 막 몰리는 사람과 완전 망해가지고 시골로 도망가는 사람 두 가지 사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어려워지니까 사람 많은 쪽에 가서 살려고 수도 경기 쪽으로 몰려와. 경기도가 점점 커지지. 그러면서 지방의 구미나 이런 데 가보면은 완전히 생기를 잃어버린 도시가 많아. 그래 앞에 도로가에만 상가가 있고 뒤에 가보면 전부 문을 닫아놨어. 알겠죠? 그 도시가 텅텅 비어가고 있어. 그래서 뭐 월급쟁이들 뭐 공장이나 뭐 이런 데 그나마 다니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경제가 붕괴돼 가고 있어요. 이거는 어 지방에 생기를 넣어주는 허경영 시대가 오기 전에는 불가능한 거예요.